세안을 완료했고요. 끝에만 도톰하게. 뭐 코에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발라주세요, 여러분. 얼굴 붓기가 빠진 것 같지 않아요? 오늘은 제가 놀러 왔는데 지금 돌아다니다가 와서 화장도 못 지우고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저 놀러 올 때마다 맨날 화장 못 지우고 자는 것 같아. 피곤해가지고. 그래서 피부가 맨날 안 좋아져요. 오늘은 이럴 때를 대비해서 모델링 팩을 준비했습니다. 보나벨라 어성초 핏 마스크예요. 얘가 용기랑 스파츌라까지 한 번에 구성이 돼 있어서 요거 하나만 그냥 챙겨오면 되는 거라서 너무 편하거든요. 일 제랑 이 제가 있는데 이제 크림 베이스랑 토닝 파우더 얘들만 섞어주시면 되고 물도 따로 넣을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예전에 다른 모델링 팩을 써봤는데 항상 물 조절에 실패해가지고 너무 묽거나 너무 꾸덕하거나 막 이래서 다 실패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알아서 양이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거 두 개만 요 용기 전용 용기에다가 섞어주면 됩니다. 요 용기를 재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리필을 사시면 돼요. 리필에는 요게 네 개씩 들어있어요. 일 제, 이 제가 네 개씩 들어있어서 한 번 다 쓰면 리필만 사면 된다는 거. 우선 세수를 하러 왔습니다. 화장을 지우고 모델링 팩을 해볼게요. 세안을 완료했고요. 이제 요 마스크팩을 한번 섞어볼게요. 엄청 꾸덕한 크림이죠? 양이 충분해서 저처럼 얼굴 큰 분들도 걱정 없이 바를 수가 있어요. 일제를 이렇게 담았고요. 이제 토닝 파우더를 넣어줄게요. 두 개 다 넣었으면 스파츌라로 섞어줍니다. 가루가 뭉치지 않게 골고루 섞어줘요. 근데 가루가 워낙 입자가 고와서 그냥 대충 섞어도 뭉치진 않는 것 같아요. 일단 양 볼에 안에서 바깥으로 좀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. 끝에 갈수록 두껍게 발라야 나중에 잘 떼집니다. 아직 제가 잘 바르는 스킬이 좋지는 못해요. 안쪽은 그렇게 두껍게 안 발라도 돼요. 끝에만 도톰하게. 그래도 얘 잘 발리는 편이에요. 모델링 팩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은근 바르기 진짜 어려워. 얘는 초보자들도 쓸 수 있게 잘 발리는 편이에요. 엄청. 볼에 먼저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마, 이마도 끝으로 갈수록 두껍게. 뭐 머리카락에 좀 묻어도 돼요. 어차피 머리 감을 거니까 그냥 도톰하게 그냥 올려줍니다. 이마. 그 다음에 코. 저 코가 제일 바르기 어렵다고. 코가 진짜 바르기 어려워. 아, 코 바르기 진짜 어려워요. 근데 얘가 멜라닌 모공 케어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뭐 코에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. 멜라닌 모공이 이제 블랙헤드는 아닌데 블랙헤드처럼 까맣게 보이는 모공 있죠? 그거거든요. 짠다고 이제 블랙헤드가 나오는 게 아니야. 이미 얘는 까매졌어. 그걸 케어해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코는 무조건 발라야 됩니다. 코 잘 바르는 팁이 있으면 좀 <laughs> 알려주세요, 여러분. 맨날 코만 바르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어. 재빠르게 발라야 되는데 지금 늦었어요. 턱, 어머, 굳어버렸어요. 어떡하지? 코 얘기하면서 바르느라 너무 오래 지체가 돼서 지금 턱은 실패했습니다. 굳어서 안 발려요. 그래서 좀 올려볼까 이렇게? 음. 여러분, 모델링 팩 할 때는 재빠른 게 생명입니다. 재빠르게 바르세요. 얘만 이런 게 아니고 모든 모델링 팩이 그래요. 썩고 나서 <laughs> 빨리 바르셔야 돼요. 굳어버리면 저같이 안 발리거든요. 이렇게 되어버렸어요. 제가 코에 잘 안, 예쁘게 바르려다가 지금 다 굳어가지고 턱에는 그냥 이렇게 올려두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멜라닌 모공, 기미, 케어 성분도 있고 피부 보습도 잡아줘요. 겉보습, 속보습 다 케어를 해주고 어성초가 들어있다 보니까 보습력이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자극받았을 때, 피부 좀 붉어졌을 때 사용해주시면 진짜 붉은기 싹 가라앉는 느낌이거든요. 진짜 대박인 거는 모델링 팩 하고 나면 얼굴에 붓기가 빠져요. 저도 아마 지금 아까 자고 일어나서 얼굴이 팅팅 부은 상태였기 때문에 하고 나면 조금 붓기가 빠진 게 보일 거예요. 지금 팩을 붙이고 있는 와중에도 촉촉합니다. 시원하고. 웬만하면 모델링 팩은 스스로 하는 것보다는 남이 해주는 걸 추천드려요. 안 그러면 저처럼 진짜 이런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. 제가 이런 적이 사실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저번에도 모델링 팩을 하는데 그때는 이제 코를 맨 마지막에 발랐는데 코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. <laughs> 이 모델링 팩만 그런 게 아니에요. 다 그래요, 다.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. 이제 떼볼게요. 턱 부분은 제가 제대로 붙이질 못해가지고 제대로 <laughs> 못 발라서 지금 좀 떨어졌고요. 그래도 여기는 짱짱하게 촉촉하게 붙어있죠? 떼볼게요. 오, 오, 잘 떼죠?
음, 어때요? 아까보다 조금 얼굴 붓기가 빠진 것 같지 않아요? 음? 요거 진짜 중요한 일정 있는 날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십오 분만 딱 해주면 되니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좀, 그치? 좀 예뻐진 것 같지 않아?